음. 대북 송금 사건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뤄볼까 합니다.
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처음에는 이재명 대통령을 변호사비 대납 사건으로 잡아 넣으려고 했으나 음. 나오는 게 없었죠.
네.
네.
네, 그래서 갑자기 대북 송금 사건으로 수사 방향을 틀어버렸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 검찰은 주가 조작을 위해서 대북 사업을 하고자 했던 쌍방울 김성태 회장 일당들을 잘 구워 삶아서 이재명을 위해서 북한에 돈을 보냈다라고 말해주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런 과정에서 나온 게 바로 그 유명한 연어 술파티 의혹이었죠.
네.
아.
그런데 며칠 전에 저희가 다뤘었죠. 김성태 일당과 함께 그 연어 술파티 장소에 직접 참석했던 케이에이치 강원개발 부회장이었던 조경식 씨가 음.
음.
폭로를 했던 것 기억나시죠?
아.
어, 내 그 자리에 있었는데 술 파티 있었다.
예예예예예.
음. 몰래 막 들어가고 기록도 안 남기고 했었다.
아.
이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엄청 샀잖아요.
네.
우리 다뤘잖아요.
예, 기억나시죠?
예.
그런데 이번 금요일에 그 조경식 부회장이 법사위에 출석을 했어.
그게 그분이구나.
예.
출석을 해서 네. 어마어마한 네. 사실을 폭로를 합니다. 그분이 폭로한 주장의 요지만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요. 조경식 부회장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롯데호텔에서 권성동이를 만났다.
이십사 년 칠월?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권성동이를 만났다.
권성동. 네.
권성동이에게 무려 사십팔억 원을 건넸다. 그 자리에서 캄보디아로 도망가 있는 배상윤 회장과 권성동이가 직접 통화를 했다. 음. 권성동은 배상윤이가 귀국을 해서 이재명, 이화영만 제대로 엮어준다면 감경을 시켜주겠다. 이런 약속을 <laughs> 했었다라는 주장을 국회에 나와서 했거든요. 그 어마무시한 그 장면. 이게 왜 언론에서 안 받아 쓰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좀 어렵나?
예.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어려.
아니, 지금 말한 게 어려워요? 아니, 근데 대북 송금 관련해 가지고는 그동안에 언론이 엄청 쏟아냈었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건 편한데.
음.
어.
범인이 이재명일 때는 다 쏟아냈어.
음.
근데 지금은 범인이 검찰이니까 안 해.
어.
어려워서 하는 거 안 하는 거 아니야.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그 부회장이 국회에 나와서 폭로한 그 장면 진짜 중요합니다.
네.
함께 보시죠.
사십팔억 얘기도 나오고 합니다. 사십팔억은 우리 조경식 회장님이 말씀하신 액수인가요?
그쪽에서 요구한 겁니다. 저 사진이 이제 그 롯데호텔 로비입니다.
이화영 소스와 쌍방울 수사를 딜하는 이런 검찰과의 시도가 있었습니까?
어떻게든 그들을 두 사람을 끼워 맞춰야지만이 니들이 살 수 있다는 네, 그러한 압박을 받고 있어, 있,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도.
그 얘기는 누가 한 건가요?
아, 권 박사의 친구가 얘기한 겁니다.
예, 권 박사는 누구를 말한다고 말씀하셨죠?
권자, 성자, 동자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그럼 곧 대화 나눈 내용을.
아, 음. 자, 일단 국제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배상윤과. 우리 배상윤 회장이 공항을 자진 입국해서 들어오면서 어, 기자 인터뷰를 하는 걸로 시작을 해서 누군가를 그 이름을 거론을 시- 시키고 들어와서 구속이 된 다음에 삼 개월 정도 구속돼 있다가 병원으로 일단 뺐다가 불구속으로 재판을 바- 받으면서 너희가 생각하는 삼 년의 실형은 살게 해줄게. 그것만.
아.
예, 거기까지가 얘기가 그날의 대화의 중점 내용입니다.
그러면 배상윤 들어오면서 누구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였나요? 공항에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자, 제자, 명자입니다.
와. 와.
이화영. 그래서 두 분의 이름입니다.
와, 진짜
저기 권성동이랑 얘기를 하면서
권성동. 저기서 말하는 권 박사가 권성동입니다.
와.
자, 관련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 김광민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김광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저는 진짜 이거 엄청 충격받았거든요. 언론이 쓰지를 않아.
음.
언론이 안 써. 이 중요하고 언론이 그리고 제일 관심 많이 가졌던 사건 아닌가요?
모든 언론이 뭐 음.
그렇죠.
기사를 쏟아냈던 사안이죠.
예. 이거를 안 써. 이 아니 심지어 영상이 있고 국회에서 다뤄졌는데도 좀 부연을 해주시죠.
음.
어, 우선은 뭐 지금 뭐 이게 그 조경식이라는 사람에 대한 신뢰성에 대해서 또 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했어요.
와. 아, 그래요 또.
뭐 전형적이죠. 이제 메신저 공격하는.
아.
그래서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가 조경식 최초로 이분 접촉한 게 한 네 달 정도 됐고요. 예, 네 달 동안 팩트 체크하느라고 공개하지 못했던 사안이고, 음.
아.
예, 그동안 다 충분히 팩트 체크하고 최종적으로 그 서영교 의원님이랑 협의해서 공개된 사안이다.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다. 섣불리 공격하지 마라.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내용을 보면 권성동과 그 쌍방울 측이 논의를 많이 하는데, 예, 논의를 함에 있어서 그 중간에 주로 논의했던 분이 이제 그 조경식 이분이고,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 이십이 년 하반기, 이십이 년 말 정도에는 조경식 씨가 이제 다른 건으로 이제 그때 구치소에 있었습니다. 교도소에, 청송교도소에 있었는데, 아, 모 로펌, 그냥 권성동과 관련이 있다라고 추정되는 모 로펌 변호사가 권성동의 대리인격으로 서초동에서 청송까지 여섯 일곱 차례 왔다 갔다 하면서까지 논의를 했던, 예, 그 정도로 그 쌍방울과 권성동의 그 협의 과정은 충분히 있었던 거고요.
아. 음. 와. 네.
그리고 이때 그, 그 당시를 좀 사-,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십사 년도 중순이잖아요.
네.
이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소위 말하는 대북송금 사건 일 심 판결이 났었고, 난, 났을 때 그때까지 김성태 회장이 이재명 대통령, 그, 그 당시 당대표죠.
음.
당대표와의 공모관계에 대해서 명확한 진술을 안 했을 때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쉽사리 기소할 수 없는, 대북 송금 사건을 기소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 아.
그래서 아마 이제 그 김성태와의 딜은 대부분이 끝났고, 김성태가 그 추가로, 아 지금 보니까 이재명이랑 공모를 했네요.
아.
이렇게 추가로 진술하기도 어, 애매한 상황이잖아요.
아.
그래서 배상윤을 끌고 들어와서 이재명과의 공모관계를 확실히 마듭, 매듭 짓고 그걸 통해서 이재명을 기소하려고 했던 걸로 보입니다.
아. 아. 배상윤을 이제 한국에 귀국시킬 때 바로 공항에서 쇼 하나 딱 펼쳐주면서 이- 나 이재명이 시켜서 한 거다. 한마디 해주면 감경해주는.
그,
와. 배상윤의 그 진술이 굉장히 필요할 시기였다는 거군요.
그러니까 검찰이 그린 대북 송금의 주인공은 이재명인데 이재명을 기소 못하고 이화영만 기소를 시켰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렇습니다.
예, 그 이유가 김성태 입에서 끝끝내 어느 정도 애매하게 이재명이 관련됐다라는 진술은 나왔는데 음.
아.
명확하게 이재명이 공모됐다라는 진술은 안 나온 상황이었어요.
아, 그랬어요.
예, 예.
아.
근데 그 상황에서 아마 검찰은 배상윤의 추가 진술이 매우 간절했을 상황이에요.
아. 근데 제가 이제 제일 궁금했던 거는 권성동이가 이제 중간에서 뭔가 이제 브로커 짓을 한 듯한 주장이잖아요.
네네.
음. 근데 사십팔억. 와, 이 진짜 사십팔억이 건너갔어요. 너무 큰 돈 아닌가요? 사십팔억.
여기에 대한 주장은 그 여기서 등장하는 사람이 이제 황모 씨하고 김모 측근입니다.
네. 권, 권성동의 측근이죠.
예, 황모 씨는 권성동의 최측근.
네. 네.
이거 이분 이분은 뭐 인터넷 검색만 해도 쉽사리 나오는 분이고, 그 다음에 연예기획사 쪽에서 일하는 김모 씨가 있는데, 예, 예, 이 두 분이 등장합니다.
음.
두 분이 등장하면서 그 조경식 부회장과 김모 씨가 황을 황과 권을 통해서 검찰을 대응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이화영을 던져주고 이화영을 던져주고 대신 이재명을 엮어넣어야 된다.
음.
이러한 녹취까지 있습니다. 녹취까지 있고 이것도 이미 타 언론사를 통해서 공개된 녹취인데, 예, 그 과정 속에서 조경식 씨 얘기는 최초에는 이십억을 제안을 했었다.
어.
아, 권성동에게 이십억을 제안했었는데 권성동 최측근이 황이 개입이 되면서 이게 사십팔억까지 올라갔다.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아. 아, 그러니까 케이에이치 쪽에서는 처음에 이십억을 먼저 제안을 했는데 저쪽에서 황모 씨라고 하는 기술자가 들어오면서 이게 사십팔억까지 뻥튀기 됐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십팔억을 줬다.
예.
저 롯데에서 줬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맞습니다.
저장소에서. 아, 그걸 딱 찍은 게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사진을 찍은 사람이 그 황모 씨입니다.
아, 아, 사진을 찍은 사람이.
그러니까 황모 씨가 중간에서 권이랑 조를 그 메이드를 해줬고, 메이드 해줬고, 그 저거 만날 때 아마 저 장소에 황 씨도 갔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아,
그래서 이게 뭐 참 이게 배신이 난무하는 <laughs> 그 드라마긴 하지만 조경식 씨가 아마 하여튼 황이랑 사전 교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황이 그 안에서 롯데호텔 안에서 조와 권이 대화하는 장면, 나오면서 그 문 앞에서 있는 장면 등등까지 다 사진을 찍어놨다라고 하는 거고, 돈 주는 장면은 사진은 없는 것 같긴 해요.
네. 아. 아. 음. 음. 네.
예, 그건 뭐 주차장이든지 다른 데서 했을 테니까.
네.
네.
네. 와, 이게 만약 이 사실이라면 진짜 이 권성동이는 진짜 영화 캐릭터야.
아, 아, 악의 축이에요.
악의 축이야.
근데 진짜 저 상황이 정말 기가 막힌 게 지금 권성동 입장에서는 찐윤이고 그야말로 이제 정말 눈엣가시였던 이재명 당시의 대표를 완전히 보낼 수 있는 기회인데 그래서 그것까지 기획을 한 건데 그 와중에 또 돈까지 챙긴 거예요.
네. 와, 진짜.
난 그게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어, 그게 기가 막힌 일이야.
그, 예.
자기들한테 좋은 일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또 받아먹는 어.
예.
정말 대단한 놈이야, 이 자식. 진짜 사실이라면.
그리고 권성동이 저렇게 돈을 크게 받으면 그 일을 막상 실행해 줄 검찰은 그러면 그냥 맨입으로 해줬을까?
어.
어디까지 연결이 돼 있으면 저렇게까지 행, 검찰이 행동을 할 걸 보장을 해줬을까?
야.
권성동이. 검찰 떠난 지가 언젠데.
진짜. 이 대단한 놈이야, 이 사실이라면. 자기가 가장 원하는 일, 이재명을 죽이는 일을 해줘.
네.
그런데 돈도 받아먹어.
돈을 받아.
와, 대, 이 새끼 진짜. 씨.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생각할수록 이거 진짜 기가 막힌 캐릭터라서
기가 막힌.
아니, 이 기가 막힌 일에 권성동의 목소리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요. 와. 어, 그 녹취가 있잖아.
권성동의 목소리에 한 번 보고 사람 이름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네.
음.
사람 이름 액수를 이야기합니다.
네, 맞아요.
어, 조 회장과 이 부회장과 주고받는 전화에 그 얘기가 들어있죠.
그렇습니다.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 이건 원래 항상 나오는 수법 아닙니까?
아, 예, 맞습니다.
이거 우리 둘만 하는 얘기야. 나 어디 가서 하는 얘기 하는 사람 아니야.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더 시찰하고 줄게요. 빨리 마무리 짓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진술할 용의가 있다 그러더라고.
와.
수사에 협조하면 저희들도 도와줘야지. 요 그런 취지야. 어. 저희들도가 누구예요? 검찰이 되겠죠?
어.
이런 내용은 녹취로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읽게 되는데 요, 그렇죠.
네, 저희도 한번 틀은 바 있습니다. 네.
녹취로 있어서 아니 많은 분들은 자꾸 잊어버려요.
음. 아, 맞아.
왜냐하면 조경식이 누구야? 이렇게 되면 저처럼 공부해도 또 헷갈려.
어. 아, 음. 잊을 수 있죠.
그럴
네.
맞아.
때마다 한 번씩 더 얘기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녹취가 있는 거죠.
네.
녹취가 있고 목소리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뭐 말씀하실 때 저와 상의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저랑은 한 적이 없잖아요.
어.
저는 이걸 보고 제가 추적을 한 거죠.
음.
그렇죠.
믿을만한가? 그래서 몇 가지를 알아본 것인 걸 확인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법사위에서 저희가 저렇게 묻고 상황이 가능하게 된 건 뭐냐면요.
그렇지. 확인한 거지, 확인. 어.
보통 법사위는 칠 분입니다. 법안 소위는 시간의 제한이 거의 없어요.
아.
그래서 두고두고 여유 있게 불렀고
아.
아.
말할 수 있는 시간을 줬고 그래서
어.
음.
저분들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거죠.
어, 저 권성동 녹취 준비됐다고 합니다. 아, 우리 이제 의원님이 너무 속 터져 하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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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잘했다.
아, 예전에 저희가 한번 틀은 바 있습니다만 다시 또 기억을 되살리는 차원에서 권성동이의 목소리 한번 근원 목소리 함께 들어보시죠.
예.
그런데 여하튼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걸 내가 뭐 이름은 얘기 안 하고 어 구체적으로 뭐 몇 명도 얘기 안 했어.
네네. 예, 예.
어 얘기 안 하고 하여튼 뭐 그런 걸 진술할 요의가 있다 그러더라. 그 뭐 수사 협조하면 뭐 저희들도 어, 도와줘야죠. 그런 취지야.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조 회장하고 나하고 한번 좀 보죠 뭐 그러면.
아, 예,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달려가겠습니다.
음, 한번 보고 뭐 사람 이름 뭐 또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어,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떠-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
예, 예. 예, 예.
아니 많은 거지. 내가 말을 어, 뭘 이거 갖고 내가 떠들고 나발이 할 필요는 없고.
아이고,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예,
음. 그러니까 하여튼 내가 전화 한번 줄게요. 예.
예, 예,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달려가겠습니다. 예.
이거 빨리 마무리 짓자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요게 이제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이에요.
칠월 팔 일.
그리고 나서 롯데호텔에서 만나는 거예요.
아까 사진이 그러면 칠월
칠월 이십사일.
이십사 일.
마무리 짓자고.
아.
음. 이십사일에 만나서 배상윤이 그 캄보디아에 도망가 있는 사람이랑 통화하면서
음.
통하고.
마무리를 지은 거야.
응.
어, 어, 와, 와. 야, 그냥 오면 돼, 이 자식아.
어.
그래서 거기서 이재명 얘기하면 끝나. 너는 그냥 삼 년만 살면 돼.
음.
이거, 이렇게 그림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돈 받고. 어.
그 자리에서 사십팔억을 줬다라는 게 조경식의 주장이죠.
주장이고.
예.
이걸, 이걸 부인할 수가 없는 게 그 배상윤 회장과의 통화는 그 김성태가 주로 했나 봐요.
와, 대박이다. 대박. 음.
그래서 그 권성동 만나는 그날 그 자리 그, 그 약속이 잡힌 날 조경식이 그 김성태한테 몇 시에 권성동 만날 거니까 배상윤 회장과 전화 내 전화기로 전화 통화 해주세요.
네.
그럼 내가 바꿔줄게요. 이
아.
네.
문자 메시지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문자 메시지가 있잖아요.
예, 예.
네.
김성태와 조경식이 주고받은 권 만나면 배하고 통화시켜.
어.
빨리 나한테 얘기해. 이런 문자가
그렇습니다.
어.
네.
있습니다. 예.
자, 저희가 또
저도 그거 다 보고 부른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아, 대북 송금 이, 이 이름도 아닌데 대북 송금 사건도
네.
아니죠. 예.
아닌데 진짜 하도 이게 익숙해지니까 이것도 열받아.
그러니까.
아무튼 이 건과 관련해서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변호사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광민 변호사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법사위에서 또 어마어마한 일이 또 있었어.
네.
또요, 또.
이게 진짜입니다.
예?
진짜 백이 또 있습니다. 진짜 백이 뭐냐?
마약 수사 무마 의혹.
아.
아, 이거.
우리가 진짜 관심 많이 갖는 거잖아.
인천세관.
아, 마약 수사 무마 의혹. 백해룡 경- 경정이 시가 이천이백억 원에 달하는 칠십사 킬로그램의 마약을 적발했는데 수사가 무마되고 백해룡 경정은 좌천이 된 사건입니다. 음. 그런데 백해룡 경정은 불금 아, 매불쇼와의 인터뷰에서 이거 초기에 무마가 돼서 그렇지 칠십사 킬로그램이 아니다.
네.
오.
삼백 킬로그램대의 마약 사건이었다라는 것을 얘기해서 손발 벌벌벌 떨었던 기억이 있죠.
맞아. 예,
네.
네.
맞아요.
근데 이번에 국회에 나와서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백해룡 경정이 했습니다. 음. 백해룡 경정이요, 심우정의 인천지검이 마약 사건을 덮었는데
네.
음.
그것을 백해룡이 접근하려고 하자 당시 법무부 장관이었던 한동훈이가 백해룡의 수사를 도왔던 남부지검의 특수부를 없앴다!
오, 예.
음.
어.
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 이게 뭐 얼마나 큰 사건이야.
그렇죠.
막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예?
그 장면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인천세관 연루 사실이 드러나자마자 언론에 보도되자마자 한동훈과 이원석이 남부지검 특수부 형사 육부를 폭파해 버렸다. 이 내용은 무슨 내용입니까?
백해룡 수사팀이 수사하기 전에 육 개월 전 얘기입니다. 이건 제가 어, 처음에는 몰랐죠.
음.
백해룡 수사팀이 수사를 했던 것은 어, 청주와 대전 사이에 공장에서 칠십오 킬로그램가 올라왔고 그걸 수사하다가 나무도마 수사까지 이, 겸해서 했는데 그때 유통된 양이 백삼십 킬로그램 좀 넘었거든요. 근데 축소해서 예, 얘기를 한 거죠. 국민들이 너무 놀랄까 봐 이런 일이 예, 대한민국 국내에 있었던 적이 없어서 너무 놀랄까 봐 축소해서 브리핑을 한 것이죠. 근데 그게 예, 제가 심우정의 사건을 검찰이 인천공항으로 들어온 사건을 덮었다는 사실을 두 번 제가 확인을 하고 그걸 에, 드러내려는 그 순간에 한동훈과 이원석이 에, 백해룡 수사팀을 도와줬던 남부지검 특수부를 폭파시켜버리고 영장을 막아서게 된 겁니다.
와.
이게 영장 청구권을 남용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와. 우리는 백해룡 수사에 대해서만 우리가 알고 있었잖아요.
예.
네.
그런데 백해룡 수사가 있기 육 개월 전에 이미 당시 인천지검이었던 심우정 인천지검장이 사건을 덮었다는 거야.
음음음.
음.
그래서 본인이 이제 초반에 수사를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쪽으로 가더래.
음.
가려고 딱 하는 순간 한동훈의 법무부 장관이 그 수사를 도왔던 남부지검 특수부를 그냥 없애버렸다는 주장입니다.
예.
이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미치겠습니다.
예.
자, 그런데 백해룡이 지목한 마약 수사 무마 의혹의 주요 인물들만 잠깐 좀 살펴볼까요?
자, 당시에 이제 한동훈 법무장관, 이원석 검찰총장, 심우정 인천지검장, 음. 송경호 중앙지검장.
네, 이렇게 이제 주요 인물로 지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네.
네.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발생한 이유를 우리가 도무지 알 길이 없잖아요. 왜냐?
어.
윤석열, 한동훈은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했던 인간들입니다.
어 예.
그럼요.
그런데 어떻게 수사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잘하고 성과를 냈는데 이거를 무마하려고 했다. 이상하잖아.
음음.
앞뒤가 아예 안 맞으니까.
앞뒤가 아예 안 맞아. 너무 안 맞아도
네.
음 너무 안 맞지.
너무 안 맞잖아.
네.
이것과 관련해서 백해룡 경정이 또 무서운 주장을 해요.
네, 네.
이거는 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계엄에 필요한 비용을 마련하려고 했던 것 아니었을까? 라는 의혹 제기를 합니다. 그 장면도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대통령 내외가 마약 수입을 했다, 마약 독점 사업을 했다. 지금 어떻습니까? 내란을 경험하고 나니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자, 내란을 하려면 내란을 수행하는 운영 자금이 합법적으로 마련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에는 어, 오만 원권이 지하에 엄청나게 예, 숨어 있습니다. 그 오만 원권을 모을 수 있는 게 바로 대한민국에서는 필로폰입니다. 이 사실은 특수부 검사들, 강력부 검사들, 거기서 나와서 변호 활동하는 마약 사건의 변호 활동하는 변호인들은 누구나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최고 권력자가 오조 원을 국세에서 빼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십분의 일을 오천억을 현금으로 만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마약입니다. 내란의 운영 준비 자금으로 어, 이 마약 독점 사업을 했다고 확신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게다가 나아가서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사일공 총선에서 어느 정도 의석수만 확보했다면 이 마약으로도 어, 일 차 계엄이 가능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와.
만약에 예전에 이 얘기를 들었으면 백해룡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은 뭔가 자꾸 수긍이 됩니다.
그 으 예 맞아요. 어.
자, 시간이 없는 관계로 우리 제이와이피 박진영 교수님, 우리 서영교 의원님 자유롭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와, 나 이거 무섭네.
네, 안녕하세요. 박진영입니다.
네.
뭐 현재까지는 백해룡 경정의 이제 뭐 개인적인 주장입니다만은 이게 수사를 해봐야 되겠죠.
네.
백해룡 경정도 지금 수사팀에 합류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만약에 이게 <laughs> 참 기가 참이다만 사실이라면 뭐 중남미 그 마약 카르텔 국가에서
아,
음.
마약 카르텔들이 국가를 좌지우지했다라는 뭐 그런 느낌이 드는 이야기인데요. 음. 모르겠습니다. 이게 좀 뭐 어떻게 말을 할
아,
아.
수가 없네요. 이게 워낙 그
예.
어지러워요.
네, 황당한 사건이라서.
아니 근데 마,
네.
제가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한 정권에서 왜 막냐고.
그렇죠. 음.
음.
제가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질의는 끝났고요. 근데 꼭 백해룡 경정에게 나와서 이야기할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에 백해룡 경정에게 질의를 한 번 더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은 저렇게 제가 계속 나오는데 질의 제가 계속하는 것도 좀 미안한 일이에요. 골고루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일부러 서영교 것만 뽑은 게 아니에요.
예, 저게 이제 소위니까 좀 길게 하자라고 저희가 이야기된 거고요.
예. 예. 네.
그런데 제가 이제 백해룡 경정의 이야기를 듣고 사실은 그 전부터 우리 윤건영 의원이 얘기했었잖아요. 아주 초기에. 근데 제가 기재위를 할 때 마약 검색대 예산을 보내준 사람입니다.
아.
인천지검에서 인천세관에서 마약 검색대가 필요하다 그래서 마약 검색대 예산도 보내줬어요.
아.
좀 더 놔야 빨리빨리 점검하고 가는데, 근데 신기한 건 그 마약 검색대를 통과하지 않았다고 할 때부터 제가 기재부의 마약 관련, 아니, 그 세관 관련한 사람들을 불러서 질의도 했었거든요.
음. 아.
어떻게 당신들은 여기를 지나가지 않게 할 수가 있느냐. 이 사람들을 통 여기
네.
몸에다가.
몸에다 칭칭 감은 거 검색대 보면 나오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나오니까 나오지 않게 하려면 밖으로 나가야지 되는 거 하나.
네.
그리고 그것만으로는 몇 킬로 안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의원님 화물로 오는 건 다 잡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음.
네.
근데 나중에 보니까 백해룡 검정 말이 도마에 옵니다. 도마를 파서 거기다 마약을 넣어갖고 오거든요.
어. 나무도마.
화물로 오는 이 도마로 오는 거 잡지를 또 못해요.
음.
잡은 것들도 또 다 무마시켜버리고 이게 뭐가 있다라고 해서 저희도 계속 추적해왔고, 그리고 제가 요즘에 나가는 과정 속에서는 제보가 들어오는 것으로는 저수지가 있다는 겁니다.
네. 와.
저수지.
아.
김건희의 저수지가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김예성도 있었고 뭐 여러 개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저수지가 있고 김예성도 집사인데 처음에는 특검이 김예성을 잡아오려고 하지만 법원이 기각합니다.
기각.
기각하면서 이거는 특검의 범위가 아니다라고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기자회견합니다.
아, 맞아요.
이거 십육 항에 특검의 범위로 돼 있어요.
네.
이거 수사하다가 인지된 사건 전부 다 수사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다시 발부하고 구속시키게 되는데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가 흔들리는 게 많으니까 저희들이 계속 추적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저수지도 있고 그다음에 마약 이야기는 말씀처럼 마약과의 전쟁을 일으키고 그런데
음.
네.
이태원에서 전쟁을 일으키러 나갔는데 마약은 한 명도 못 잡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부터 전체를 한번 훑어봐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네.
예,
근데 이렇게 이상한 일을 정권이 바뀌고도 심우정의 대검이 이거를 갑자기 수사하겠다고 수사팀을 꾸렸던 것, 그것도 아주 고약한 짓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아. 맞아.
맞습니다. 제가 아, 얼마 전에 제보 받은 거에 의하면 음, 아주 중요한 자리에 김건희가 전화를 해서 부탁을 합니다.
네. 네.
누가?
인사, 아, 이거 맡아달라. 그런데 그걸 딱 깨고 보니까 아, 심우정은 김건희가 전화했을 가능성이 높겠구나.
아.
심우정의 친구가 김건희의 오빠입니다.
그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어.
그 학교가 어디죠?
아.
어.
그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어.
김진우랑 심우정이요?
그렇죠. 그래서 심우정이 동창이고 우리가 너 동창이지.
어.
그래서 너 여기 오게 된 거지. 어떻게 여기 왔지?
음, 음.
인천 세관의 문제도 있고 그럼 인천 마약 무마시키려고 온 거지.
네.
이런 얘기들을 저희가 대정부 아니 인사청문회에서 하는데 저 사람 본 적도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도 예,
아, 맞아. 기억나는 것 같아요.
그래, 맞아.
본 적도 없어요. 알지도 못해요. 그래서 더 가지 못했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받은 제보에 의하면 직접 김건희가 전화를 해서 인사를 이야기합니다.
아, 맞아요. 아. 네.
그러니까 심우정도 그랬을 가능성이 아주 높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인천 세관 마약 무마 가다가 수사가 중단되지 않습니까?
아. 네.
그리고 아까 말씀했던 그 내용들 남부지검 등 관련한 문제 정리 이런 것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이 정권이 그걸 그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백해룡 경정은 용산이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말에 의해서 영등포 서장이 용산으로 승진하면서 거기 폭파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좌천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용산이 거기에 관심이 있는 거거든요. 제가 행안위 원장 해가지고 경찰서장 인사는 용산 민정실에서 합니다. 그런데 그때는 걔네들이 민정이 아니라 법무부에서 인사를 검증했잖아요.
음.
아, 맞아요.
네.
예, 그러면서 그 모든 인사는 거기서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치고받고 하면서 정리했을 가능성.
아.
그렇다면 백해룡 경정의 어, 이야기는 충분히 어, 수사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 영등포 경찰서장이었던 그 김찬수가 이제 영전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 김찬수 지금 어디서 뭐 합니까? 아직도 경찰 현직인 건 맞죠?
그거 다시 추적해봐야 되겠네요.
아, 그 추적해야 돼.
아, 놓치면 안 돼.
김찬수, 너 김찬수 놓치지 말랬지?
김찬수. 김 <laughs>
내 이거 봐, 내 또 놓쳤잖아. 김찬수 놓치지 말라니까.
예, 예, 김찬수.
오늘 이 자리에서 김찬수 정리해야 되네요.
예,
예.
김찬수.
김찬수를 지금 다 놓치고 있다니까.
예.
김찬수, 우리는 기억한다.
예, 김찬수.
어,
김찬수가 있었고요. 조병노가 있습니다.
조병노 있습니다.
조병노.
조병노가 있고 조병노의 인사청탁을 했던 관계자가 있고 그 관계자가 이종호랑 그 삼부, 삼부 모임을 같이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용산과 연결이 안 돼 있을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김건희 용산이요.
어, 김찬수 영등포 서장인 것 같은데 지금 아닌가?
맞습니다.
서장하다가
아니 아니 거기 갔다가 이제
아, 거기 나갔다가?
대통령실로 갑니다.
대통령실로 갔다가 그 이후에 네가 놓친 상태야.
아, 그래서 안 나오는구나.
대통령실 행정관으로 갑니다.
그래, 거봐.
아, 아.
잡어. 너 오늘 그 김찬수부터 잡고 시작해.
내일까지 네. 김찬수 잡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댓글상으로는 무슨 뭐 승진했다라는 얘기가 지금 올라오는데, 야, 이거는 진짜 사람 열받는 만한 소식인데요.
응? 아니 그때 용산으로 가는 게 승진 코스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거는 이제 맑고 그 이후 이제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아이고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거는 아니 저희 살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네. 아무튼 의원님 금요일에 진짜 고생 많으셨고 진짜 제가 막 눈물 날 정도 너무 감사하고 아, 진짜 응원해드리고 싶었는데 그 후원 계좌 숫자를 너무 조그맣게 파갖고 오셔가지고
네.
거의 안 보여요.
이게 보이지가 않는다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한번 읽어주세요. <laughs> 그 낭낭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주십시오.
그요. 아, 그 제가 읽을게요.
아, 우리 성우입니다, 성우.
네, 농협이고요. 삼공일 공일공팔 칠사구팔 둘 하나입니다.
네.
저는 국민 여러분, 저기 서영교 티비에 여러 가지 정황들과 이런 것들을 계속 올려놓고 자료와 피피티로 나갔던 자료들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서영교 티비. 네.
아.
네.
네. 그걸 보실 수 있으려면 구독을 눌러주셔야 돼요.
네. 네. 서영교 티비 구독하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영교 의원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